오늘의 야구 용어는 주루사입니다. 주루사란 주자가 진루 과정에서 아웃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무리하게 다음 루를 노리다 수비에게 잡히거나 베이스를 밟지 않고 지나쳐서 태그아웃되는 경우, 타구 판단을 잘못해 되돌아가지 못하고 잡히는 경우가 대표죠. 주루사는 단순한 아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득점 기회를 잃고 팀 분위기까지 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루 플레이에서는 발 빠른 스피드뿐 아니라 정확한 판단력과 센스, 이 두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주루사는 팀 공격 흐름을 끊는 치명적인 아웃. 오늘 중계를 보실 때 주자가 어떤 판단을 하는지 꼭 주목해보세요. 야구 용어 더 쉽게 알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야구 용어는 주루사입니다. 주루사란 주자가 진루 과정에서 아웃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무리하게 다음 루를 노리다 수비에게 잡히거나 베이스를 밟지 않고 지나쳐서